서울 한남동의 한 녹화장. 그날 현장은 평소와 달랐다. 미스터 트롯과 미스트롯을 오가며 팬들에게 익숙한 무대가 아닌 따뜻하면서도 은근한 긴장감이 흐르는 공간이었다. 이날은 가수 김용빈, 도연우, 도하영이 함께하는 특별 촬영이 예정돼 있었다. 그러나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다. 단순한 프로그램 녹화가 한국 트로트계의 길이 남을 감동적인 순간이 될 줄은. 예고 없는 패키지의 등장. 촬영이 시작되기 전 스태프들 사이에서 묘한 웅성거림이 돌기 시작했다. 한쪽 구석 반듯하게 포장된 두 개의 박스가 놓여 있었는데 리본 색깔부터가 눈에 띄었다. 하나는 순백의 리본, 하나는 은빛 리본. 그리고 그 옆에는 작은 카드가 붙어 있었다. 카드의 앞면엔 단 두 글자, 도연우, 그리고 도하영. 누구나 알 수 있었다. 이건 도연우와 도하영을 위한 선물이라는 걸. 하지만 정작 발신인의 이름은 적혀있지 않았다. 스태프들은 그저 궁금증을 삼키며 자리를 지켰다. 그리고 잠시 뒤 무대 뒤편에서 김용빈이 등장했다. 그는 평소와 다름없이 밝게 웃었지만 손끝에 미묘한 긴장감이 느껴졌다. 오늘 조금 특별한 걸 준비했습니다. 촬영 끝나고 말씀드릴게요. 김용빈, 짧고 굵은 멘트. 그 한마디가 현장 전체의 시선을 빼앗았다. 장윤정, 예상치 못한 장면의 정지 화면. 녹화가 절정에 이르렀을 때 김용빈은 조심스럽게 무대 중앙으로 나왔다. 그리고 스태프에게 신호를 보내자 이 중이던 선물 상자가 두 사람 앞에 놓였다. 도연우와 도하영은 잠시 당황한 표정을 지었지만 곧 조심스럽게 리본을 풀기 시작했다. 그 순간 장윤정의 표정이 굳어졌다. 카메라에 잡힌 그녀의 얼굴에는 놀람과 감탄이 뒤섞여 있었다. 상자 속에는 단순한 선물이 아니었다. 각각의 상자에는 맞춤 제작된 무대용 소품 세트가 들어있었다. 도연우의 박스에는 그녀가 무대에서 가장 빛날 수 있도록 디자인된 한정판 마이크와 장식. 도하영의 박스에는 그녀의 무대 의상과 어울리는 귀걸이와 헤어 장식이 들어있었다. 이 모든 아이템은 김용빈이 직접 디자인 과정에 참여했고 제작비 또한 사비로 부담했다고 한다. 용빈이가 저런 걸 할 줄은 몰랐는데. 윤정, 숨을 고르며 그 한마디는 현장의 공기를 바꿔놓았다. 패키지에 숨겨진 의미. 단순히 예쁜 선물이 아니었다.
김용빈은 두 후배가 최근 겪고 있는 심리적 부담과 무대 준비 과정에서의 고충을 잘 알고 있었다. 그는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두 사람이 무대에서 자신감을 되찾을 수 있도록 도구와 마음을 함께 건넨 것이다. 저도 데뷔 초엔 무대가 두려울 때가 많았어요. 그럴 때 나를 믿어주는 사람이 있다는 건 큰 힘이 되거든요. 김용빈 말에 도연우와 도하영은 눈시울을 붉혔다. 특히 도연우는 용빈 오빠가 이렇게까지 생각해줄 줄 몰랐다 며 손에 든 마이크를 꼭 쥐었다. 도하영은 말없이 귀걸이를 손끝으로 쓰다듬으며 눈물을 삼켰다. 장윤정의 속마음. 장윤정은 후배들을 아끼기로 유명하지만 이날만큼은 감정을 숨기지 못했다. 녹화가 끝난 후 그녀는 김용빈에게 다가가 이렇게 말했다. 무대에서 노래 잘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오늘 내가 보여준 마음이 진짜 가수 김용빈의 가치야. 이런 사람은 오래 사랑받아. 그 순간 주변 스태프들마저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다. 김용빈은 그저 웃으며 저도 선배님들께 많이 배웠으니까요 라고 답했지만 그의 눈가에도 살짝 눈물이 맺혀 있었다. 팬들의 폭발적 반응. 방송 이전파를 타자 팬들의 반응은 폭발적이었다. SNS에는 김용빈, 특별한 패키지, 해시태그와 함께 방송 장면 캡처가 쏟아졌다. 한 팬은 이런 후배 사랑 처음 본다 며 역시 트로트계의 젠틀맨이라고 평했다. 또 다른 팬은 도연우와 도하영이 무대에서 더 당당해질 것 같다 며 기대감을 드러냈다. 트로트계에 남을 따뜻한 파문. 이번 사건은 단순한 선물 교환을 넘어 트로트계 선후배 관계의 새로운 모델을 제시했다. 경쟁보다 배려, 이익보다 마음. 빈이 보여준 행동은 후배 가수들에게 성공 후 어떻게 행동해야 하는지에 대한 답을 던졌다. 이 장면은 단순한 예능 속 한 장면이 아니었다. 그것은 김용빈이라는 가수의 사람됨을 증명한 순간이었고, 동시에 한국 트로트계의 아름다운 한 페이지로 기록될 장면이었다. 그리고 그날 장윤정의 표정이 모든 것을 말해주고 있었다. 말문이 막히게 만드는 감동, 그것이 바로 김용빈이 선물한 특별한 패키지의 진짜 가치였다.